네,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깁슨 레스폴 스튜디오 블루베리 버스트 피니시가 되겠네요. 이 친구는 가만있어 봐. 이게 몇 년식이죠? 이게 24년식인가요? 이 블루베리 버스트 finish, 색상 자체가 파란색에 burst finish가 들어간 기타죠. 이 blue에는 뭔 blue가 있죠? 메르세데스 blue, 또 맨하탄 blue, 또 뭐 satin blue, 뭐 또 무슨 blue죠? 아무튼 이 친구는 이게 지금 그 깁슨 레스폴도 이지만 hollow body도 블루베리 burst finish가 있고 색상 자체가 아주 굉장히 아주 이쁜 burst finish네요. 이 친구의 특징은 또 이 신형 모델은 이게 neck binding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 특징이죠. 이게 예전에 있는 모델들은 이 neck binding이 안 들어가는 스튜디오 모델이 나왔는데 이 친구는 neck binding이 들어가 있어서 neck이 좀 상당히 약간 좀 도톰한 듯한 느낌을 띠는 기타가 되겠습니다. 마호가니 body, 마호가니 neck, satin neck이 되어 있고요. 깁슨 deluxe head machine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two piece maple top이 올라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뭐 이게 한 200만 원 중반대 정도 나가는 것 같은데 아주 가성비 아주 극강의 레스폴 스튜디오 사운드를 낼 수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아무튼 깁슨 레스폴 스튜디오 블루베리 버스트 finish 모델이었습니다.